페나! Today is Saturday. 오늘은 토요일입니다. 자, 저는 조금 오늘 설레이는 마음으로 비어있는 사무실에 나와봤는데요. 오늘 좀 큰 프로젝트를 나름 좀 준비를 해봤어요. 자, 축하받고 싶은 땡땡이들 모여라! 해서 선정된 오늘의 주인공 바로 이분들입니다. 아, 오늘 결혼을 하는 분들이에요. 너무나 기쁜 일이죠. 아, 내가 이렇게 주저리 할 게 아니라 사연을 읽어드려야 되겠다. 현땡이와 은땡이가 만나 결혼합니다. 드라이브 할 때면 무조건 비보 정주행. 틈만 나면 가장 좋아하는 비보 에피소드 말하기. 음, 둘이 함께 비보쇼 다녀오기. 와, 이 와중에 금손이시네요. 비보로 사랑을 키워온 저희 둘의 결혼식에 은희 누나, 은희 언니를 초대합니다. 아, 이렇게 사연이 왔어요. 그러니까 두 분은 완전 땡땡인가 봐요. 결혼을 하신다고 하니까 제가 또 한번 나서야 되겠다라는 생각을 하게 됐죠. 두 분이 이제 우리의 결혼식은 이렇게 하면 좋겠다라고 준비했던 여러 가지가 있을 거 아니에요? 근데 내가 가는 게 좋을까?
저는 완전 서프라이즈가 된다고 생각해요.
아, 그래요? 아니, 그러니까 이 두 분은 땡땡이니까. 요새는 결혼식에서 다른 하객분들 신경도 많이 쓰잖아요. 괜찮을까요?
너무 소란스럽게만 하지 않나요?
<laughs> 아, 그래서 저는 땡땡이 분이 당연히 좋아하실 거다라는 생각을 하지만 그래도 우리가 혹시 모르니까 현땡님께는 연락을 드렸었죠.
여보세요?
네, 안녕하세요. 혹시 이현님 맞으신가요?
네.
비보티비 이벤트에 되셨다고 연락을.
어머, 어머, 어머.
일단 박수 한번 칠게요. <laughs>
어머, 어머, 어머.
두 분이 같이 또 신청을 해주셔가지고 일단 신랑님께만 연락을 드리고 우리 신부님한테는 비밀로 하고 깜짝 이벤트로.
그래서 남편인 우리 신랑 땡땡이는 알고 계십니다. 오늘 진짜 온 마음을 다해서 마음껏 축하해 드리려고 합니다. 땡땡이들의 기쁜 날, 송쎄오가 간다! 그렇습니다. 나 이게 녹화 의상이었다니까.
큰 의상이었다고요?
응, 나 이거 웃기려고 한 거 아니야.
진지하게 가신 거잖아요.
응.
근데 그때는 결혼식 뭐 의상 예절 이런 게 없었어요?
바로 요 복장으로 결혼식에 나타날 건데요. 오늘의 이벤트는 결혼식 단체 사진에 핑크 외계인 심기! 우리 땡땡이들이라면 모를 수가 없는 바로 그 전설의 짤, 그 짤을 예, 남겨드리러 갈 건데 예, 좋아하셨으면 좋겠네요. 근데 오늘 정말 그분들이 빛나야 되는 거고 우리는 조용히 가서 조용히 사진을 남기고 오는 것을 목표로 하는 겁니다. 아시겠죠? 유난 떨면 안 돼요. 자, 오늘의 서프라이즈가 성공하길 바라면서 출발!
다 이제 한 명씩. 미안하다, 대표님이 한 차로 가는 걸 좋아해가지고.
아, 하차로 가니까 야, 우리 뭐 엠티 가는 거 같지 않아?
<laughs> 아니 또 왜냐면 우리도 이런 거 땡땡이들한테 처음 해보는 거니까 또 가면서 또 이렇게 얘기도 하고 그럼 좋잖아.
네, 뭔가
아, 저 놀러 가는 거예요.
약간 몰래카메라 느낌이야.
응.
이벤트 회사 가는 것 같다.
어. 자, 여러분 오늘 다 이벤트 해야 되니까.
시라노 조작단 이런 느낌 들지 않아요? 그, 그런 것도 왜 스트레스 타고 돌아다니잖아.
맞아.
얘 은근히 이런 거 좋아하는 것 같다?
아, 근데 한자 보니까 뭔가 재밌다.
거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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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 차로 가니까 재밌지? <laughs>
이렇게 올 줄은 모르는 거 아니야?
아, 이 복장을 하고 갔는데 너무 사람들이 쳐다보는 것도 그렇지만 난 사실 모를 것 같거든, 사람들이. <laughs> 내가 왜 이러고 다니는지를. 그래서 무관심하게 지나가는 게 내 스스로 되게 현타가 올 것 같은 느낌이. <laughs>
축가하러 오셨구나 이런 생각할 수 있겠다.
그냥
아니요, 축가를 누가 이런 사람이 해. <laughs>
아니 이런 사람이라니 너무하네.
아, 죄송합니다.
<laughs> 결혼식 하는 신랑 신부 땡땡이조차도 외면하는 거 아니야? <laughs> 두 분이 연애를 하신 지 오래됐나?
얼마 전에 이 주년이라고 했어.
아, 이 주년? 이 년 정도 연애하셨구나.
딱 제가 신랑님께 전화드렸을 때가 이 주년이었어요.
아, 진짜?
땡땡이였다가 만난 거예요? 누가 땡땡이를 전파시킨 거예요?
각자 땡땡이요. 남편이 비보를 트니까 어머!
아, 진짜?
땡땡이세요? 이렇게 됐다고 했어요.
아!
연애 초반에 알게 됐다고 했어요.
아, 진짜? 아니, 얼마나 데이트하고 재밌고 할 게 많은데 세상에 데이트하면서 비보를 들어. <laughs> 그렇지 않아? 아니, 진짜 얼마나 진짜 요즘 새로운 할 거리들, 먹을 거리들, 볼거리들 엄청 많은데 만나서 비보를 듣는데 얼마나 고마운 일이야, 진짜.
근데 우리 다 온 거야?
아, 여기야, 여기? 열한 시 방향. 네. 피디님들은 가서 현장을 봐야 되잖아.
네.
이쪽으로 내릴래? 응. 여기.
뭐야, 카메라 하나만.
자. 어, 근데 진짜 아무것도 내가 할 게 없는데 이렇게 떨리긴 처음이네.
이러고 사진만 찍고 온 게 너무 웃겨요.
진짜 우리 되게 공들여가지고 막 첩보적해서 사진 찍고 그냥 빠지는 거 너무.
우리 아침 여덟 시 반에 모여가지고. <laughs> 오늘 그 두 분을 위한 선물을 좀 준비를 했는데, 두 분을 위해서 준비한 선물은 편하게 잠옷으로 입어도 좋고 운동할 때 입어도 좋은 핑크 외계인과 함께 세트입니다. 이 티는 지구상에 딱 세 명이 가지고 있어요. 두 분과 나. 저도 안에 입고 있거든요. 짜잔. <laughs> 세 명의 핑크 외계인이 여기 함께 있는 겁니다. 티셔츠. 어, 들어온다, 들어온다. 아, 밝으시다. 신랑분이 엄청 밝으시네. 어, 땡땡이들이 밝아.
오늘 성스러운 예식의 대미를 장식할 신부 입장이 있겠습니다.
아, 이제 입장하려고 신부 입장하려고.
오, 되게 땡땡이도 씩씩한 스타일일 것 같아.
만 보고 무슨 것 같다. 그래서 위에 가서 숨어 있다가 나타나요.
숨은 데가 숨을 데가 있어?
네네.
지금 슬슬 갈까 그러면?
네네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출동입니다. 드디어 출동! 다들! <laughs> 잘 되면 여러분들 지속적으로 좀 해야 되니까 마음의 준비하시고, 오늘 그 첫날인데 마지막이 될 수도 있어요. 네, 아무튼 각자 위치에서 최선을 다해주시기 바랍니다. 결혼식 단체 사진에 핑크 외계인 심기 대작전 화이팅! 빨리 갈까?
아, 그냥 유튜버 중에 한 명인가 보다. <laughs> 그쵸?
진짜 웃겨. 찍어줘야지.
신부 쪽? 신부 쪽 맨 끝. 신부한테 인사하고 가, 그냥 가. 그냥 가, 그냥 갈게. 그냥. 그 끝나고, 끝나고 인사할 수 있으니까.
지금부터 신랑 신부님의 신부 및 직장 동료분들과 사진 촬영이 있겠습니다.
지금, 지금, 지금.
촬영을 마치신 하객분들께서는 신발
지금이야, 지금 같아.
자, 우리 신랑 여자분들 다 내려오세요. 뒤로 가시면 안 됩니다. 여자분들 다 내려오세요. 자, 우리 신랑 측 여자분들 맨 앞으로 여자분들 다 내려오세요. 여자분들 다 내려오세요. 자, 앞에 어깨 사이에 저 뒤. 여기 좀 봐주세요.
아니, 벌칙이요? 아, 저 결혼식 축하하러 온 건데요.
위로 올라가실래요?
네, 네.
아, 이, 이 무슨 무슨 일이야? 아니, 아니 정말? 네.
자, 여기 보고 하나, 둘, 한 번 더.
아유,
축하해, 축하해. 너무 축하해.
너무 너무 감사해요.
축하해, 축하해.
아이고, 현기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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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현기, 은하, 너무 축하해. 괜히 민폐되는 건 아닌지 모르겠네.
아니 너무 너무 지금 깜짝 놀랐어요.
놀랬어, 놀랬어?
예, 예, 사 일 전까지 연락이 없으셔가지고 당연 당연 당연히 안
아, 그래서?
저희가 다 아닌 줄 알았어요.
되 당연히 안 되겠구나 싶어가지고.
아, 진짜, 진짜?
예, 그랬어요.
아, 축하해. 아, 아이고, 아이고. 예쁘다, 예쁘다, 예쁘다.
아, 결혼식 들어간 것보다 더 떨려요.
아, 진짜? 아, 이게 서프라이즈 성공이네.
아, 그러니까요. 아이고.
아, 수많은 사연 중에 신랑 신부가 같이 보낸 건 유일했어.
아, 진짜요?
아, 진짜요?
그래서, 그래서 오늘 이게 땡땡이 커플이 탄생하는 날 서프라이즈를 준비해봤는데 사실은 그냥 오려고 그랬는데 너무 그냥 오면 이또 혹시 둘만의 결혼식인데 이제 민폐가 될까 봐 사실은 양해를 구한 거고, 우리도 나름 친밀했는데 하고 보니까 그럴 필요가 없었어. 왜냐면 다 모르더라고, 이거를. <laughs> 둘만 알던데?
<laughs> 그때 진짜 그 옷이에요?
놀랍게도 그게 방송 의상이었어가지고 그때, 그때 스타일리스트가 가져갔고, 그리고서 이제 이거를 제 제작을 해줬지, 우리 제작진들. 마음에 드는지 서프라이즈가 되는지 모르겠네.
너무 너무 진짜 너무 감사합니다.
네, 아, 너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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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행복했어요. 네.
아니, 우리가 이제, 이제 뭐 별건 아닌데 선물을 또.
하나, 둘. <laughs> 너무 좋다. 너무 좋아요. 진짜 너무 좋아. 가서 입고 와야겠다.
저희 이거 오늘 공항룩 입고 사진 찍어서.
아, 이거
네네네, 이거.
진짜 이거 입고 간다고?
네네네네.
네.
그래?
어.
네. 공교롭게도 전 세계 세, 세 벌밖에 없는 옷이야.
와, 진짜 완전.
어머, 어머, 어머. 와.
저희 앞으로 비보쇼 다닐 때마다 이거 입고 갈게요.
아, 이렇게 또 한 쌍의 또 땡땡이 커플이 또 아름답게 탄생을 했고, 주책 맞은 이벤트인데 너무 즐거워해줘서 너무 고맙고.
로또 된 것보다 좋아요.
예, 고마워. 은하야 고마워. 현기야 고맙다.
아, 아닙니다. 아닙니다.
응, 잘 살아.
네, 감사합니다.
음, 행복하게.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네네.
음, 갔다 와서 또 사연 보내. 응, 알았어.
네네, 알겠습니다.
인증사진 남기도록 하겠습니다.
얼굴 아니까 또 반갑겠다. 사연 보면.
네.
감사합니다.
어, 안녕.
많이, 많이.
밥 먹으러 가자. 고생했어, 다들.
와, 배고프다.
알았어.
수박도 안 먹어. 그죠? 오이 안 먹는다고 수박을 대표님 너무 배불러서 그냥 집에 못 가겠어요.
음.
소화를 시키고 가야 될 것 같아요.
얘들아, 봐봐. 눈을 딱 감고 한숨 자잖아. 그럼 소화가 다 돼 있어.
아니에요.
아, 월미도 가야 될
아니, 아니 근데 저희 너무 아쉬워요.
야, 이씨.
우리 엠티 온 거 아니었어요?
무슨 월미도.
엠티 온 거잖아.
아, 여기, 여기 사실 월미도를 살짝 기대했단 말이에요.
가까우니까 잠깐만 들렸다 가면 되잖아요.
동아도 그렇게 생각하는지 난 물어보고 싶어.
아, 한 번도 안 가봤어요.
나도.
저도. 진짜 한 번도 안 가봤어요.
무슨 월미도를 가! 야, 인천이하고 월미도가 가까운 자니?
월미도 이십 분이면 가요.
진짜 월미도 가고 싶어?
네.
도영이 가고 싶어?
저는 근데 사실 인천이 집이어서 자주 갔다 와가지고.
그래, 도영이, 야, 운전대 잡고 있는 사람이 지금 시큰둥하잖아.
이미 내비를 근데 월미도를.
뭐야, 너! 얘 진짜 이상한 애 아니냐? 지금 얘기 나누고 있는 중이잖아. 왜 네가 왜 월미도를 <laughs> 찍어? 야, 토요일날 너는 데이트도 없냐? 빨리 가고 싶어야 정상 아니야?
데이트라뇨, 대표님은요? 없으시잖아요.
근데 나는 진짜 오늘 있었던 일 중에 제일 어이없는 게 내비를 월미도를 찍은 것 같아. 오! 빨라, 빨라.
안녕하세요, 이현땡.
김은땡입니다.
어, 은희 누나의 등장의 여운이 아직도 가시지가 않는 것 같습니다. 잊지 못할 추억의 결혼식이 된 것 같아서 다시 한 번 더 감사의 말씀드립니다.
그리고 언니가 주신 이 티셔츠 입고 신혼여행지 돌아다니면서 언니와 인연이 있었던 분도 만나고 순땡이도 만나고 어, 그래서 덕분에 즐거운 신혼여행이 되었었던 것 같아요. 건강하게 비보 오래오래 해주셔서 저희 꼭 다시 만났으면 좋겠어요.
그때까지 건강하게 어, 방송 오래오래 해주시면 너무너무 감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